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앞에 보이시는 엑스원 비엠더블유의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일 점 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상시 사륜 차량이고요. 더군다나 지금 엔젤아이가 화이트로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전기형이 아니라 후기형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갔을 때 전자식 기어봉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 wrapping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깔끔합니다. 그리고 wrapping한 지 오래된 게 아니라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현재 원색상은 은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 말씀드리면 현재 십사 년 시월에 출고됐는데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얼마에 파느냐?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천백구십, 천 초반이면은 웬만한 전기형 모델도 제대로 된 거 사기 힘들죠. 하지만 이 차량에 싼 이유는 있습니다. 외판 교환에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현재 라지에이터 서포트와 펜다, 그리고 조수석 뒷도어, 트렁크 이렇게 네 군데가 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정말 합리적으로 나왔는데요. 이 차량 미세누유 불량 없이 완벽한 성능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좋아요. 그냥 외판 껍데기만 교환이 들어갔을 뿐이고요. 일단 영상으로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어떠십니까? 지금 전체 wrapping을 해놨다 보니까 외관적으로 디자인 너무나도 훌륭하죠. 자, 바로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현재 상당히 스포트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본네트의 굴곡 너무나도 훌륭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지금 헤드램프 보시면은 백화현상, 운전석과 조수석 한번 보여드릴 건데 백화현상 없이 너무나도 투명한 라이트 컨디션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비엠더블유를 타시는데 요 엔젤아이가 할로겐으로 나오면 너무나도 촌스럽죠. 하지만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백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하단부에 범퍼 보시면은 현재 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범퍼가 all black이 아닌 요 밑에는 실버 계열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포인트를 줘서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면 보셨죠? 바로 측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타이어 잔여량부터 봐드리면 네, 현재 타이어 잔여량은 한 절반 정도 남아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십칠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현재 사이드 리피터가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바로 잠깐 위에 보시면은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랙 계열의 roof rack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지금 측면 라인 보셔도 wrapping이 되어 있지만 현재 찌그러진 부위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 봐드리면 네, 앞에랑 동일하게 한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이쁘죠? 전면과 측면 보셨겠지만 너무나도 블랙이다 보니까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지금 트렁크 lid부터 테일 램프 디자인 보시면은 상당히 샤프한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줄의 램프가 나왔을 땐 좀 더 영롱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전형적인 F바디의 느낌이 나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잠깐 하단부에 보시면은 현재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탑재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관리 너무나도 잘 돼 있죠. 지금 오염된 부위 찾을 수 없고요. 현재 요 알루미늄이나 트렁크 내장재 보셔도 파손된 부위 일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 보시면은 현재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잠깐 위에 보시면은 현재 luggage screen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에서 냄새가 날 경우에 이 luggage screen 덕분에 냄새 방지까지도 할 수 있고요. 자, 지금까지 엑스원 차량의 외관 한번 살펴보셨죠? 바로 실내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너무 깨끗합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실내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지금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이나 시트나 너무 사용감이 현저히 적죠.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자, 바로 계기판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죠. 현재 알피엠 떨림 현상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현재 경고등 나와 있는 것도 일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연식이 무색하게 상당히 깔끔한 가죽 컨디션 가지고 있는데요. 이어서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은 양쪽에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측에는 현재 와이퍼는 오토 와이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좌측으로 넘어오시면은 현재 오토 라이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잠깐 넘어오시면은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지금 유광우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옛날 그 할배 우드 감성이 아닌 좀 세련된 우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넘어오시면은 현재 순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지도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비엠더블유 F바디로 넘어왔을 때는 차량 정보에 들어가셔가지고 차량 상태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체크 컨트롤 들어갔을 때 지금 전혀 이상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컨디션 너무 훌륭한데요. 그리고 잠깐 한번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젤 차량인데 실내로 생각보다 유입되는 진동이 현재 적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의 연비 같은 경우에 고속주행 하셨을 때 거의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도 뽑을 수 있는 미친 효율의 연비까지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가운데 마저 보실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한 화질에 이렇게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에어 벤트 밑으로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오토 에어컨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씨디 플레이와 즐겨찾기 버튼 밑으로 현재 에코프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버튼과 전후방 감지 센서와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 오토 스탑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non-slip 패드와 유에스비 포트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십삼 년부터 바뀌는데요. 전자식 기어봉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절할 때 쓰는 조그 셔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컵홀더는 이쪽에 하나 빠져 있는데, 이어서 이걸 들었을 때는 핸드폰 거치대를 제끼게 되면은 또 한 번의 컵홀더와 간단한 수납 공간 빠져 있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상단부로 올라오시면은 현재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 빠져 있는 자, SUV 차량은 이 옵션 필수죠. 파노라마 선루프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보신 것처럼 너무나도 매끄럽죠. 잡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되는 선루프 확인하셨는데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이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앞좌석의 공간과 옵션 살펴보셨죠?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열에 탑승했는데요. 현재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살짝 뒤로 뉘어져 있다 보니까 착상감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시트 한번 보시면은 잔주름 하나 없습니다. 비닐 씌워 놓으면은 거의 신차라고 볼 정도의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는 이렇게 컵홀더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엑스원이 좀 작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B필러랑 지금 맞물려 있지만 legroom과 헤드룸 전혀 불편한 감 안 보여지고 있죠. 지금까지 엑스원의 외관과 실내 살펴보셨죠? 바로 엔진음 한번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는 현재 유압식으로 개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녹음기가 망가져 가지고 새로 주문한 상태예요. 하지만 핸드폰으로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핸드폰이라서 제대로 안 담겼을 수는 있겠지만 현재 상당히 규칙적인 엔진음과 생각보다 시끄럽진 않은 엔진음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름답고 섹시한 비엠더블유의 사륜구동의 SUV 지금 천백구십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아무래도 외판 교환이 좀 많다 보니까 꺼려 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파격적인 금액으로 나왔기 때문에 준비를 하게 됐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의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